여러분 안녕하세요. 뭐해먹규. 즐거운 명절 보내고 계신가요? 제가 명절 때 뭘 찍어볼까 하다가 이거를 발견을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먹어보려고 합니다. 이것의 정체는 바로 이 녀석입니다. 찹쌀 미니 도나스 믹스라는 제품인데요.
나 소화 다 됐어요.
집에서 간단하게 간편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그런 도나스 믹스 같은데, 뒤에를 보시면은 뭐 이런 간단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한번 만들어 보러 가볼까요? Go go! 자, 일단은 이 믹스 안에 뭐가 들었는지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한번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뒤에 이렇게 뜯는 곳이 있고요. 일단 안에는 두 개가 있네요. 뭐야? 오, 반죽 믹스 하나랑 반죽 믹스 또 주네요. 이거 원래 하나씩밖에 안 주지 않나? 모르겠네. <laughs> 여튼 그리고 안에 얘와 똑같이 토핑 믹스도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오, 이렇게 오뚜기가 많이 주는지 처음 알았네. 아, 이거 개당 240g짜리인데 약 30개 조리 가능이라고 써져 있네요. 얘도 30개 정도 조리가 가능하다는 건데, 물론 뭘 기준해서 만드는 건지 모르겠거든요. 예, 여튼 개당 30개씩 조리가 가능한 정도의 이렇게 양이 있네요. 그리고 이 토핑 믹스가 뭐 할 때 쓰는 거지? 아, 이게 마지막에 도너츠를 다 튀기고 나서 이렇게 굴려서 먹는 뭐 그런 설탕 그런 거 같습니다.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레알로 go go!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계란을 하나 준비를 해줍시다. 이거는 하얀 달걀이더라고요. 이게 더 맛있다는 얘기가 있긴 한데, 이거를 일단은 이 보울에다가 잘 넣어줄게요. 잘해야 돼. 오케이. 얘는 신기하게 이 알이 주황색이더라고요. 일반 알은 노란색인데 신기해요. 물을 또 넣어주라고 하네요. 종이컵 기준 75ml를 넣으라고 그러는데, 일단 뭐 딱히 종이컵 그런 거 없어가지고 그냥 계량으로 할게요. 감으로. 물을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식용유를 24ml 밥숟가락으로 약 4스푼 정도 넣으라고 합니다. 그러면 식용유도 한번 여기다 넣어줄게요. 자, 일단 식용유 4큰술을 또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이제 이 완성된 반죽을 이렇게 동그랗게 잘 빚어줄 건데요. 조금씩 이렇게 떼어가지고 반죽을 해주면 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근데 저는 조금 더 특별하게 하기 위해서 보통 이런 찹쌀 도나스에는 뭐 파 앙금이나 뭐 그런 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고구마 앙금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고구마를 그냥 으깨 봤는데 좀 비주얼이 그래요. 여기에다가 저 고구마 앙금을 잘 넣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찹쌀 도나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뭐 송편 만드는 것 같기도 하네요. 송편 같기도 하고. 이게 오므린 게 제일 관건인데. 자, 여러분들 이렇게 완성이 되었네요. 이런 식으로 이게 두 개가 그냥 고구마 넣은 건데 이거를 그냥 테스트로 한번 해봤어요. 메인은 이런 찹쌀 도너츠니까 되게 색깔이 귀염귀염하죠. 자, 그러면은 바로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빠밤. 와우, 진짜 이뻐요. 색깔이 진짜 막 나온, 막 구워진, 아, 막 튀겨진이지. 예, 튀겨진 찹쌀 미니 도나스와, 그리고 얘는 조금 다르게 생겼는데 고구마가 들어간, 고구마 무스가 들어간 고구마 찹쌀 도나스고요. 그리고 얘는 일반 도나스입니다. 자, 일단 맛을 한번 볼게요. 일단 조그만한 것부터 그냥 먹어볼게요. 이건 그냥 일반 도나스. 비주얼 이렇게 생겼어요. 바삭바삭하게 생겼네요. 예. 안에는 찹쌀이라 되게 쫄깃쫄깃하더라고요. 쫄깃쫄깃해요, 확실히. 여기 보니까 뭐 올리고당이 뭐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그냥 먹어도 되게 달콤한 것 같아요. 늘어나진 않네요. <laughs> 이렇게 안에 이렇게 고구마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서, 와우. 그래도 고구마가 들어가서 그런지 쫄깃쫄깃하고 달콤하니 맛있네요. 보이실라나? 와우.
이 녀석을 한번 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핑 믹스라고 하는 거네요. 뭐가 들은 거지? 약간 뭐 냄새로 맡아봐서는 뭐 희한한 냄새가 나는데, 하얀 약간 계피가루? 뭐 그런 건가? 시나몬? 일단 이렇게 뿌려줄게요. 오, 당뇨병 걸릴 것 같아. 이렇게 약간 뭔가 슈가 파우더 느낌도 나고 그러네요. 자, 또 뿌렸을 때 비주얼. 와우. 약간 눈 내린 것 같아요. 자, 일단 여기 있는 거 한번 먹어볼게요. 이렇게 생긴 거. 더 다네요. <laughs> 자, 오늘은 제가 오뚜기에서 나온 찹쌀 미니 도나스라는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도나스를 만들어 봤는데요. 일단 이게 찹쌀이라 그런지 식감이 되게 쫄깃쫄깃하고, 그리고 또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이 별첨된 토핑 믹스를 넣고 이렇게 뿌려서 드셔도 되게 맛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그냥 한번 즐겼을 때 고소하고 담백하게 먹고, 뿌렸을 때는 더 달달하고 쫄깃하게 더 즐길 수 있는 것 같아 좋은 것 같았어요. 제가 이렇게 또 이렇게 고구마를 넣어서 만든 이 도나스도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 뭐 기호에 맞게 뭐 단팥 앙금을 넣든 뭐 팥 앙금을 넣든 뭐 백앙금을 넣든 뭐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또 응용해서 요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걸로 뭐 치즈볼 만들어봐도 좋을 것 같고, 제가 또 나중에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튼 와, 오늘 이거 되게 맛있는 그런 뭐해먹규 주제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와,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시간이 되시면 한번 집에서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떤가 저는 <laughs> 생각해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맛있는 도나스를 만들어 봤는데요. 집에서 이렇게 시간 보내실 때 간식으로 해먹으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재밌는 주제로 또 구독자 여러분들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빠이염.